안녕하세요. 안락하고 편안한 휴식 파트너 코지마 안마의자의 더블모션 시그니처 안마의자 사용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제품 사용 준비. 먼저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제품 뒤쪽 하단의 전원 스위치와 전원 케이블의 연결 여부를 확인하시어 전원 연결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제품 스위치를 온으로 변경하고 안마의자의 엉덩이부터 천천히 착석해주세요. 리모컨의 전원 버튼을 눌러서 제품을 실행해주세요. 작동 방법. 터치패드형 리모컨에는 전원 버튼, 일시정지 버튼, 메인 화면 버튼, 자동 모드 선택 버튼, 수동 모드 선택 버튼, 각도 조절 버튼, 어깨 위치 조절 버튼, 포디 강도 조절 버튼, 마사지 속도 조절 버튼, 마사지볼 모드 표시 및 선택 버튼, 에어 강도 조절 버튼, 에어 마사지 구간 설정 버튼, 벨트 온열 버튼, 발 롤러 및 두드림 버튼, 종아리 비빔 버튼, 음성인식 버튼, 약하게 버튼, 보통 버튼, 강하게 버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 리모컨은 제품의 손쉬운 작동을 위하여 우측 팔 부분에 탑재된 리모컨입니다. 안마의자의 전원 기능, 일시정지 기능, 포디 강도 조절 기능, 다리부 상하 각도 조절 기능, 전체 각도 상하 조절 기능, 최대 이 단계 무중력 조절 기능, 음성인식 기능, 자동 코스 변경 기능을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사지 모드. 본 제품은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듀얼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상체와 하체 동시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듀얼 엔진은 상체 부분의 포디 엔진과 하체 부분의 플러스 엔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포디 엔진은 총 오 단계 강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최대 백칠십 도의 수평에 가까운 각도로 눕혀지는 모션 프레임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신체 구석구석 빈틈없이 마사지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먼저 제품을 실행하게 되면 화면에 보이는 스무 개의 자동 모드 중 원하는 마사지 모드 한 가지를 터치하시어 실행해주세요. 마사지 시작 전 사용자의 체형 스캔을 완료한 후 어깨 위치 측정 화면에서 화살표 버튼 혹은 좌측 상단의 어깨 위치 조절 아이콘으로 본인 체형에 맞게 조절 가능하며 최대 십 단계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위치 조절 후 선택하신 자동 모드가 이어서 실행됩니다. 체형 측정을 건너뛰고 싶으신 경우 화면의 건너뛰기 버튼을 눌러 생략 가능합니다. 메인 화면에는 현재 진행되는 마사지 진행 상황을 확인해 볼 수 있으며 오 단계의 포디 마사지 강도 조절, 오 단계의 에어 강도 조절을 통해 사용자의 기호에 맞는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마사지 시간은 최초 시작 시 이십 분으로 자동 세팅되며 오 분 단위로 조절하여 최대 사십 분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마사지 도중 제품의 작동을 멈추려면 좌측 하단 부분에 일시정지 버튼을 터치해 주시고 재시작하시고 싶으시면 다시 한번 일시정지 버튼을 터치해 주세요. 메뉴에서 수동 모드를 선택 후 마사지볼 상하 버튼을 터치하시면 마사지볼의 작동 범위, 폭 조절, 속도 조절, 강도, 위치 등의 설정이 가능하며 열두 가지의 수동 모드를 통해 듀얼 엔진의 상체 및 하체 엔진의 마사지 방식, 마사지 범위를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 작동 중인 마사지 모드와 설정은 저장하여 즐겨찾기 기능을 통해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즐겨찾기는 최대 세 개까지 저장 가능하며 불러오기를 선택하여 원하시는 즐겨찾기 모드를 불러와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신 에어는 어깨, 팔, 골반, 종아리, 발에 각각 네 개씩 총 열여섯 개 에어백으로 빈틈없는 에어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에어 강도는 총 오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하며 개별 강도 설정은 불가능합니다. 수동 모드에서 에어 마사지 버튼을 터치하시면 작동 부위와 에어 강도 조절 설정이 가능하며 상체, 하체, 전신 세 가지 부위 중 사용자의 원하는 마사지 부위를 단일 선택하시어 마사지 진행이 가능합니다. 에어 강도는 홈화면 마사지 강도 버튼에서 간편하게 조절 가능합니다. 또한 해당 제품은 종아리와 발바닥에 탑재된 최대 삼 단계까지 속도 조절이 가능한 롤러와 함께 아킬레스건 지압봉으로 하체에 시원하면서도 강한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더하여 종아리의 양방향으로 회전하는 주무름 기능이 있어 효과적인 하체 마사지도 가능합니다. 메인 화면의 하단 부분에 발 롤러 두드림, 종아리 비빔을 터치하시어 on off 가능하며 개별적으로도 on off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제품의 부가 기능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제품은 블루투스 연동을 통한 음악 감상이 가능한 제품으로 메뉴 버튼 터치 후 설정 화면에서 on off할 수 있습니다. 활성화되었다면 리모컨 우측 상단에 블루투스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더블모션 시그니처는 기존의 신체 뒷면에만 온열감을 느낄 수 있던 것과는 달리 허그벨트를 통해 신체 앞면에도 온열 전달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허그벨트 온열 on 시 화면상 어깨 부위에 빨간 표시가 나타나며 메인 화면의 하단 부분의 벨트 온열 버튼을 통해 on off 가능합니다. 또한 다리 길이는 발바닥 뒤꿈치에 위치한 감지 센서를 통해 자동으로 조절이 가능하며 최대 십팔 센티미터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발받침 상하 버튼을 통해 수동으로도 조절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안마의자 각도는 리모컨을 통해 조작이 가능합니다. 무중력 각도를 통해 신체 하중을 적절히 분산시켜 사용자의 몸과 안마의자의 밀착감을 높인 최적의 마사지 포지션이 가능한 제품으로 리모컨의 무중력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등, 다리 개별 각도 조절 버튼을 통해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제품은 수면 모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마사지 종료 후에도 그대로 수면을 취하실 수 있습니다. 마사지가 종료된 후 전원 버튼을 누르면 안마의자 각도가 원위치됩니다. 해당 제품은 제로 스페이스 슬라이딩이 가능한 제품으로 안마의자 뒤편과 벽과의 공간이 팔 센티미터만 확보되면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안마의자 사용에 필요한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코지마와 함께 안락하고 편안한 시간 되세요.